현장에 도착해서 차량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더 프레스티지 K7 2012년식입니다. 12년 각자 11년 등록 차량입니다. 최초 2009년도에 K7이 처음 2010년 각자 처음 나왔을 때에서 살짝 앞에 뒤에 디자인이 살짝 바뀐 더 프레스티지 K7 차량입니다. 이게 지금 검정색이고요. 차량이 LPG 모델입니다. LPG 모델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다른 거는 특별히 확인할 게 없지만 가장 큰 확인할 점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엔진 시동을 켰을 때 그 연료펌프 쪽에서 연료펌프가 이상이 생기면 그 헤드 쪽, 추후 헤드가 이상이 생겨서 헤드 쪽에서 따따따따따 하는 소리가 미세하게 나는 현상이 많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오자마자 고객님한테 여쭤봤는데 연료 펌프부터 해서 그 코일, 점화 플러그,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뭐 교환하신 내역을 문자로 주시기로 했는데, 그러니까 정비를 원래 하시던 어느 정도 하시던 분이라서 차 정비를 하시면서 타신 차량이라 차 상태는 진짜 대끼리입니다. 대끼리. 네, 제가 그래서 전화상 말씀드린 금액에 크게 감가 없이 그대로 매입을 한 차량입니다. 차 상태는 진짜 LPG인데도 LPG에다가 이제 소리를 들어보시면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고객 같은 경우도 저랑 거의 뭐 비슷한데요. 중고차를 뭐 2, 3년 전에 구매를 하셨는데 실내 상태가 워낙에 깨끗하셔가지고 실내 상태를 보고 구매 결정을 하셨다고 합니다. 제가 차잡스에서 맨날 말씀드린 내용 있죠. 중고차 같은 경우는 외관 상태보다는 중고차 같은 경우는 실내 상태가 얼마나 사용감이 적고 깨끗한지에 따라서 차의 상태를 가늠할 수 있는 잣대의 외관 상태는 큰 스크래치는 없고요. 사고 상태를 보시면 이쪽에 뒷 지지대가 교환되셨고, 네, 트렁크도 교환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빵빵빵빵 뒤 커튼 패널까지 뒷선박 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고는 전혀 없고요. 뒷선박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엔진 쪽이나 뒷 휠하우스 쪽이 전혀 아니기 때문에 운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는 단순 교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에 휀다 같은 경우는 단순면이지만 뒤에 뒷텐다 쿼터 패널 같은 경우는 그 프레임 쪽에 연결이 되어 있는 관계로 유사고 판명은 됩니다. 하지만 뭐 크게 신경 쓰지, 운행하시는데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탁송기사분께서 오셔서 지금 안전하게 엠파크 타워 차고지까지 탁송기사, 보험 들어진 탁송기사를 통해서 안전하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직원들이 가다가 명의전이 되기 전이 상태인데 접촉사고로 난다면 이제 추후에 분쟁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항상 탁송기사를 불러서 출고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이게 지금 사장님께서 이제 저 같은 경우 계약서상에 그 인도 시점 이후에 차량에 대한 책임은 차잡스 제가 진다고 아예 써드리고 매입을 한 케이스라서, 그러니까 블로그도 보시고 유튜브도 보시고 여러 쪽으로 확인을 하시고 뭐 차잡스를 믿고 거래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믿고 거래해 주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제가 그에 보답하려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그 매입 판매하면서 이제 상사 이전 관련해서 이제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을 정도로 완벽하게 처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차잡스로 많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차 주셔서 감사해요, 사장님. 아, 맞다. 아까 사장님께서 이걸 주셨어요. 이거 자랑해야 되는데 이거 먹으라고 베지밀 두유 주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K7인데요. 그 오일팬에서 살짝 새가지고 요거는 제가 고객님하고 현장에서 약속을 하고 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알아서 수리해서 처리하는 방향으로 고객님한테 뭐 하자 같은 건 안 걸고 깔끔하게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연식이 10년 된 차 같은 경우는 밑에서 이제 미세누유 같은 게 없을 수가 없어서요. 제가 수리는 제가 하도록 해서 깨끗하게 해서 상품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